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모카네트워크 영상 자체를 좀 너무 오랜만에 찍게 됐는데 일단 여러분들 잘 보세요. 오늘 물려 계신 분들 있죠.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딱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영상 클릭한 자체 오늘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진짜 우연 아닐 수 있고, 자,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모카가 시세가 좀 끌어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됩니까? 이게 좀 다들 기다리시는 게 이걸 건데, 자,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한번 폭발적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이건 우리가 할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린 못하지. 자, 재단 측에서 시동을 좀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를 완성시킵니다. 자, 그 다음 빌드업대로 어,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를 딱 띄우면요, 화력이 좀 더 달라붙어요. 음, 개미들은 또다시 속아서 올라타겠지. 자, 이 고점 여러분들한테 뭐 할 것 같습니까? 물량 그대로 덤핑하고 어, 그대로 떡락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속으실 분 계시나요? 혹시 대영상 보시고. 자, 그럼 여러분들 유일한 한 가지 방법, 마지막 방법일 겁니다. 아마 잘 보세요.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자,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 마음 같아서 막 저기 위에 정수리 부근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팔 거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착각, 여러분들. 여러분 코인 하시면서 이 생각은 진짜 버리셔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무조건 세력들이 나가는 선상보다 아래서 어깨 정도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죠? 자, 그러려면 근데 가장 중요한 모카네트에 대한 총 머리 부분의 금액이 얼마인지, 자, 오차범위 계산해서 뭐죠? 모카 네트워크에 대해서 어깨 부분의 금액을 산출시킨다는 게 현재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거든요. 가장 어려운 일일 수도 있고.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지금 왜 필요하냐? 자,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이건데, 자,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시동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어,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고. 자, 이거 이미 여러분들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같은 날로 정해져 있고요. 자, 일정이 여러분들 정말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정말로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제 영상에 다 필요 없고 요것만 기억하십시오. 딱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신데, 어, 이 매도 금액을 제가 방송상에서 여러분들 이거 얼마니까 얼마에 걸어두세요 말하면 저도 편하고 좋아요. 근데 어떻게 됐죠 저번에? 어, 저 채널에 또 문제 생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 전달은 좀 해드려야겠고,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좀 체크를 하십시오. 여러분들 마지막 방법이니까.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이거 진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자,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될 거, 모카 네트워크에 대한 질문 받도록 할게요. 자, 이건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 자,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일절 어, 사절해 주시고, 일단 모카에 대한 질문만 받을 건데 이분들부터 좀 답변을 먼저 해드릴 거예요. 자, 이분들 한 분 한 분께 제가 정확히 매도 타점을 간단하게 딱 알려드리면 그냥 여러분들 알아서 그냥 그때, 그때 매도약만 하면 돼요. 간단하죠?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린 거예요. 무료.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그리고 뭐 나는 뭐 운전 중이나 뭐 지, 지금 번호 외울 상황이 안 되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뭐 영상 더보기나 이런 거 눌러보면 그래, 링크 하나 보내 잡아 놓을게요. 어, 문자 보내기 링크 있어요. 자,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오기 세팅해 놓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 자, 차트가요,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왔다가 내리꽂을 거예요. 기습적으로. 근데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면서 이걸 거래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자, 분명히 정수리에 안 된다고 했어요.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조금 움직였는데, 자, 밑에다 걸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버틴 세월이 얼마인데 이 밑에서 팝니까? 자, 그럼 말도 안 되는 거고, 어깨 정도 부근에 매도 이양만 함으로써 여러분들 충분히 나갈 수가 있는 시점이라니까요. 어, 이게 얼마일 줄 알고. 자, 이 금액에 매도해서 손해보실 분 없습니다. 얘가 지금, 지금 금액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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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금액이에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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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금액. 자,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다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우 난 귀찮아 안 할래, 혹은 내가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분들은 뭐 얼마 안 되나 보지. 자, 잘 생각하세요. 자, 이런 분들 음, 어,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돈이 걸린 문제긴 한데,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하실 게, 자, 그런 분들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 나도 영상 봤을 때 그냥 매도 이야기라도 한번 해볼 걸. 뭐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자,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어려운 일입니까? 자, 여러분들 흔히 하는 게 매도 예약 아니에요. 자, 얼마에 팔겠다 걸어놓은 거. 자, 그걸 정확한 타점에 걸어놓은 것 뿐이야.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도 지금 구구절절 목 아파 죽겠는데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다고 했죠. 자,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자, 이 금액에 매도 예약 하신 분들은 이번에 모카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거고, 자, 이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판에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적합한지, 어, 좀 이 부분까지 좀 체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어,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어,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어, 재단 측에서 자기 어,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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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